蔡书记，蔡书记在右侧，郑主任在右侧，文涛部长在右侧，马部长。
네. 이제 시작할까요? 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우리 시진핑 주석님과 우리 지도부 일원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에 방한해 주셨고 그 이후 십일 년 만에 국빈으로 방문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올해 유월 통화를 한 이후에 직접 만나 뵙기를 참으로 기다려왔습니다. 특히 이천구 년도에도 방문하셨던 경주에서 이렇게 주석님을 뵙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과거 에이, apec이 한중 수교를 촉진하는 소통의 플랫폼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경주 apec 계기로 주석님의 국빈 방한은 더욱 뜻깊습니다. 주석님의 국빈 방한을 계기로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는 협력의 플랫폼으로 apec을 활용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한중 양국이 발전시켜온 상호 보완적인 협력 관계는 중국이 세계 제이 위의 경제 대국으로 부상하고 우리나라가 글로벌 산업 경쟁력을 갖춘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있어 크게 기여했습니다. 현재 한중 간 경제협력 규모 구조가 수직적인 분업 구조에서 수평적인 협력 구조로 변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양국 간의 호혜적인 협력 관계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더 발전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두 사람이 지방에서부터 국민과 함께 호흡하면서 국가 지도자로 성장해 왔다는 공동의 경험은 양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한중 관계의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 나가는 좋은 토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편으로 한중 양국이 시대의 흐름에 발맞춘 호혜적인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역내 평화 안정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최근 중북 간 고위급 교류가 활발히 진행되는 등 대북 관여의 조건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아울러 이러한 양호한 조건을 활용하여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위해 한중 양국이 전략적 소통을 강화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국민과 함께 주석님의 방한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我很高兴应李在明总统先生的邀请，
이재명 대통령님의 초청을 응해서
时隔十一年，
십일 년 만에
再次对韩国进行国事访问。
다시 국빈 방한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今年六月你当选 后，
지난 유월 대통령님께서 당선되신 후에 우리는 여러 방식으로 소통을 유지하면서 중한 관계의 안정적인 출발을 이끌었습니다.
我们通过 多种方式保持沟通，引领中韩关系平稳开展。感谢韩方对我和中国代表 团的热情接待和周到安 排。
한국 측이 저와 중국 대표단 일행을 위한 따뜻한 환대와 성-, 세심한 준비에 사의를 표합니다.
祝贺韩方成功举办亚太经合组织领导人非正式会议。
한국 측의 apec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합니다.
中韩是搬不走的重要近邻，
중한 양국은 이사 갈 수 없는 중요한 가까운 이웃이자 뗄래야 뗄 수 없는 협력 동반자입니다.
也是分不开的合作伙 伴。建交。
三十三年来，两国超越社会制度和意识形态差异，
수교 삼십삼 년 이래 양국이 사회제도와 이데올로기적인 차이를 뛰어넘어 각 분야의 교류와 협력을 적극 추진함으로써 서로의 성공을 도와주면서 공동 번영을 이뤘습니다.
积极推进各领域的交流合作，实现了相互成就、共同繁荣。事实证明，推动中韩关系健康稳定发展，始终是符合两国人民根本利益、顺应 时代潮流的正确选择。
사실이 입증한 바와 같이 중한 관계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발전을 추진하는 것이 언제나 양국 국민들의 근본적인 이익에 부합하고 시대의 흐름에 순응하는 정확한 선택입니다.
中方重视 中韩关系，
중국 측은 중한 관계를 중시하고 대한국 정책에 있어 연속성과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对韩政策保 持连续性、稳定性，愿同韩方加强沟 通，深化合作，
우리는 한국 측과 소통을 강화하고 협력을 심화하며 공동이익을 확대하고 도전을 함께 대응해서
拓展共同利益，携手应对挑战，推动中韩战略合作伙伴 关系行稳致远，
중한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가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추진함으로써 지역의 평화와 발전을 위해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을 용의가 있습니다.
为地区和平与发展提供更多正能 量。我愿同总统先生就双 边关系和共同关心的 问题深入交换意见。
저는 양자관계 및 공동 관심사에 대해서 대통령님과 깊이 있게 의견 교환할 용의가 있습니다.
네.